마구잡이가 바다에 왔어요. 바다 가자고 왔어요. 오늘은 늦은 물때라 씻기질 않아서 좋네요. 소라가 소라가 굴러다니고 있습니다. 깊은 바다 안 갔는데도 입구에서 놀고 있어요. 사람들이 아, 물때가 좋아서 그런지 동출을 와서 저기 바다 안쪽으로는 사람들이 장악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얕은 곳으로 그냥 돌아다니고 있어요. 근데 얕은 곳에서 이렇게 우리가 먹을 만한 한입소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요. 이렇게 소라 하나는 뭐 끝내주겠네. 많은 사람들 왔다고 거기 뭉쳐다닐 필요는 없어요. 쫓아다닐 필요는 없어요. 포인트는 뭐 무궁무진합니다. 나오는 자리를 이렇게 찾아다니면. 야, 소라. 아, 사이즈 괜찮아요. 야, 아, 소라 사이즈. 아이고, 괜찮습니다. 와, 어이구, 야, 바다 양식한다고 얘기를 그렇게 하잖아요. 이 자리에서만 지금 한 열 개 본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작아서 안 주시고요.
예. 여기 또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예. 여기 이런 데 와서 집는 사이즈 치고는 그래도 괜찮은 사이즈. 나만 아는 거요. 다른 사람들은 다 저기, 저기, 저 안에, 저기 안에. 저기 안에 들어가 있는.
저도 맨날 저렇게 갔는데.
그러니까. 어? 이러고 그냥 가까운 데서도 쉬엄쉬엄 돌아다니다 보면 소라가 막 나오는데. 거기, 거기, 웅덩이, 소라 있나 보라고요. 이렇게 물 살짝 흐르는 이런 골에도 소라가 나와요. 소라 잡았대요. 조그만 웅덩이에서.
응? 여기에서는 이 굴 먹으러 온 소라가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냥 무거워서 저는 오늘도 먹을 만치만 먹을 만치만 주워갈 겁니다. 욕심만 부려요. 소라가 바글바글 하다는 거는 뭐 그냥 보여, 보여지는 거고, 어떤 걸 내가 골라 잡을 것이냐, 그건 제가 선택이에요. 특별하게 낙지 있나 하고 돌리집게 가져왔어요. 돌리집게. 오, 여기서부터는 사람들 발자국이 있어서 소라가 조금 마르지 않았을까 싶은데, 야, 여기 사이즈 조금 하나 있네. 아이고, 자, 사이즈 좋은 놈 하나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야, 낙지가 보여야지. 낙지라도 잡았는데 낙지가 안 보이네요. 낙지 얼굴이라도 봐야 됩니다. 우후, 우후. 물이 아직 안 빠졌어요. 간조 두 시간 전이라 천천히 살펴보면서 이동합니다. 자, 낙지를 발견을 했습니다. 얘가 거칠은 물살을 뚫고 올라가고 있네요. 자, 열심히 올라가라. 내가 잡으려고 잡은 게 아니라 얘가 그냥 보였어요. 아, 사이즈 좋다. 야, 자, 반찬거리 한 수. 예. 낙지 한 마리. 낙지 판 거는 세 마리. 주운 건 한 마리. <laughs> 아싸. 오, 낙지가 막 보이네. 오늘 운 좋으면 열 마리 채우겠습니다. 자, 기대, 기대, 기대. 기대, 기대 해보고. 야, 오, 소라. 아, 소라는 많은데. 죽을, 죽고 싶은 생각이 안 나네요. 소라는. 워낙에 많아서.
처음에 얘기했던 대로 한번 먹을 만치만 있으면 됩니다. 소라, 낙지. 오늘 낙지가 보이기 때문에 낙지. 아싸. 아니, 물때가 지금 올라오는 물때 오늘이 열한물인데 소라가 안 잡혀간 소라가 아직도 이렇게 나올 줄이야. 생각을 못했어요. 그런데 뭐든지 잘 나오면 재미가 있죠? 그죠? 소라도 보이고 낙지도 보이고. 물 깊은 곳에 놨는데 뭐가 보여줄지. 물속이 안 보여요. 흙탕물 져서 안 보입니다. 그래서 안 될 것 같아요. 저기 뻘, 뻘탕에 굴밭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낙지 한 마리 좋았는데 소라 한 입이 소라. 물속에서 뭐가 보여도 못 잡겠어요. 멀어져요, 멀어져. 자, 소라밭에 왔는데요. 소라를 다 주워 갔나봐요. 잔챙이밖에 안 보이네요. 벌써 사람들 발자국이 몇 개가 있어서 잡을 게 없나 봅니다. 아이고, 이렇게 다 잔소라들밖에 없어요. 어떻게 된 일인고? 주워 갔나? 아이고, 아쉬워라. 여기 잔소라들은, 잔소라들은 있어요. 잔소라들은. 근데 큰 소라들은 주워 갔나 봅니다. 물 옆에 붙어있죠? 물 옆에 붙어있죠? 응? 소라? 소라, 잔소라들은 있어요. 잔소라들은 큰 소라가 없어요. 다 쓸어갔나봐요. 오늘이 올라오는 물때라 이미 다 쓸어갔을 수도 있어요. 예? 작은, 작은 것들은 보입니다. 남겨놓은 소라를 다 쓸어갔어요. 다. 이야, 이야, 먹을 만한 소라 없습니다.
어우, 물 가해가 오히려 더 있네요. 아, 물 가해. 물 가해에 돌 옆에 소라가 붙어 있습니다. 아, 자, 이렇게. 자, 사이즈 비교. 제가 다 버리던 사이즈죠? 그런 거는 그냥 버려줘요. 아쉬워도 버려줍니다. 더 크라고. 아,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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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어이구, 그냥 소라 바글바글 합니다. 이야, 소라 보이세요? 제가 보는 시야보다 어, 더 내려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자, 소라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자, 저기도 여기 보입니다. 이렇게 소라. 오, 소라들 뭐 소라 밭이에요, 밭. 역시 물 가 쪽으로 오니까 더 소라가 보입니다. 저는 무거워서 패스. 오, 박하지! 야, 야, 박하지! 너는, 너는 안 돼. 너는, 너는 데리고 갈래. 박하지, 박하지, 돌개, 박하지, 둘이 분가분가 하는 놈, 분가분가 하는 놈, 순놈 한 마리. 아이고, 득템, 암놈, 너는 살아. 너 들어가 있어. 알 낳겠죠? 오, 소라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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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들은 있어요. 저한테 마음에 안 들어요, 소라가. 너무 작아서 안 가져갑니다. 자, 자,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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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어우, 뭐 돌 위에 그냥 뭐 잔뜩 소라 붙어 있어요. 얘네들 또 조금 있으면 산란하려고 엉겨, 엉겨 붙을 겁니다. 자, 뭐 바글바글 합니다, 소라. 저는 패스. 옆으로 살짝 이동을 하면 없을 것 같죠? 이렇게 있어요. 요, 여기 소라, 여기 소라. 자, 바글바글 소라. 안 잡습니다. 작아서 저는 안 잡습니다.
왜 돌 뒤집냐고요? 낙지 있나고요. 혹시나 낙지 하나 있을려나 그러고. 없어요. 자, 소라, 오, 소라. 저기 두 개, 두 개. 그 옆에 또 소라. 아, 소라는 바글바글 해줘요. 응? 소라 바글바글 해요. 소라가 마음에 안 들어요, 저는. 오, 박하지 한 마리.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야, 너 순놈. 오케이. 야, 줄은 놔두고. 순놈 박하지 한 마리 추가. 박하지 두 개. 오늘은 뭐 소라 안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소라, 여기 소라요. 오, 소라 많아요. 오, 박하지, 박하지 새끼. 야, 작습니다. 패스. 박하지는 잡으면 좋아요. 야, 여기 소라 두 마리나 붙어있네요. 여기 보이나요? 두 마리 붙어있어요. 두 마리. 오, 박하지. 박하지, 이리 와. 쑥, 순놈. 암놈 박하지가 소라를 난 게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되도록이면 쓴 놈을 잡고 있어요. 어우, 소라는 뭐 그냥 널렸네, 널렸어 그냥. 자, 먹을만하나? 야, 자, 한 입이, 한 입이 하나 데리고 가고, 그리고 다 작아요. 다 작아요. 자, 여기 한 입이 하나. 네, 패스. 패스 할 거나 패스 해야지요. 어우, 소라는 뭐 그냥 바글바글해. 바글바글. 어우. 원래 여기가 박하지가 많은데요. 어, 오늘 물색이 똥물이요. 턱물이어서 안 보여요. 간간히 보이는 놈 하나 그냥 잡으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도 없어요. 에이. 그냥 소라 새끼만 보여요. 소라만 보입니다. 소라만. 아이고, 그냥 다 소라야, 다 소라. 씨. 패스. 못 잡아. 안 잡아. 응.
자, 뭐 이상한 거 있나? 골라봐야 되겠습니다. 오, 에이짜. 너 분가분가 하고 있네, 이 자식. 분가분가 하고 있어요, 이 새끼요. 보이죠? 두 마리. 어린 것 같아서 패스. <clears throat> 어린 놈들이 뭉쳐있네. 에이. 오늘은 재미가 없네요. 이렇게 산입이 소라들만 보이고, 아, 사람들 여러 지나갔는데 그래도 보입니다. 저 주술 건 안 보여요. 저쪽에 같이 한번 뭐 잡았나 한번 가볼게요. 낙지 한 마리 구멍에서 낙지 두 마리가 나왔네요. 야, 쌍낙지. 오휴, 뭐 이런 일이 다 있대. 어, 아까도 두 마리 잡았다고 그러는데 쌍낙지가 나왔어요. 낙지 한 구멍에서. 야, 이거 대박인데, 대박. 오늘 뭔 날인가? 왜 이렇게 낙지가 막 나오지? 으, 대박이에요, 대박. 소라 이렇게 굴러댕겨요. 오늘 무슨 날이에요? 대갈낙지, 대갈낙지를 발견했습니다. 숨으려고 이러고 있을까요? 나오려고 이러고 있을까요? 들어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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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늘 영흥도의 낙지가 미쳤습니다. 야, 자꾸 나와요. 아, 두 자리 넘겼어요. 어허, 참. 별일도 다 있네. 낙지, 낙지. 유후. 주운 거예요, 주운 거. 자, 뭔 일이래요, 오늘? 오늘 낙지가 막 굴러다닙니다. 막 굴러다녀. 아, 보통 이렇지 않은데 오늘 뭔 일로 대박 나고 있어요. 오, 힘들어, 힘들어. 소라도 잘 나오고 낙지도 잘 나오고. 오늘 이상한 날.
그냥 살랑살랑 다녔더만 이 자리 됐어요. 이런 날도 있어야겠죠? 어우, 힘들어요. 뭐라도 많이 나오면 힘들어요. 사람들이 다 지나가는 자리에서 뒤에서 제가 찍고 있으니 참 뭐라 말을 못하겠네. 그냥 운수 좋은 날. 너 여기 한 마리 또 있나? 다리 안 내민데? 가. 간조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저는 서서히 철수해야 되겠어요. 내일도 출근해야 되거든요. 일하는 사람은 일찍 집에 가야 됩니다. 우, 우, 다 발자국 사람들이 다 지나다니세요. 저는 그냥 눈으로 본 것 뿐이에요. 운수에 운수. 어? 나는 자식. 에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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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까 분자. 오늘의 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야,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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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야, 애들이 활발해서 막 그냥 도망을 가요. 오이구. 자, 여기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일곱 개, 열네 개 잡았네요. 오, 박하지 저기 도망갔어. 아, 소라도 먹을 만큼 잡았고요. 오늘도 재미나게 잘 놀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